13강 5번 지문입니다. As Marshall McLuhan suggested so presciently in 1964, 마셜 맥루한이 제안했듯이, presciently 하면 선견지명 있게, 예지력 있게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주 예지력 있게 1964년에 제안했듯이 The medium is the message. 매체는 메시지입니다. 여기에서의 medium은 우리가 흔히 더 많이 쓰는 미디어라는 단어의 단수형입니다. 미디어가 복수형, 그리고 medium이 단수형입니다. 그래서 매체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 매체가 곧 메시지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Which means, 그리고 그것은 의미하는데 앞에 콤마가 있는 관계대명사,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기 때문에 that으로는 바꿔 쓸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그리고 그것은 의미합니다. 하고 mean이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that절이 오는데 이 that절의 전치사구가 맨 앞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괄호 표시를 해두고 beyond, 무엇 무엇을 넘어서이죠. Beyond the content, 컨텐츠를 넘어서. 그런데 어떤 컨텐츠냐면 that is conveyed, 전달되어지는 이라고 또 주격관계대명사가 컨텐츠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전달되어지는 컨텐츠를 넘어서 the medium itself까지가 주어이고 has an impact. 미디어 매체 그 자체가 영향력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By its very nature and unique characteristics. 그것의 아주 고유한 본질과 그리고 독특한 특성으로 인해서 단순히 전달되어지는 도구 그 이상으로 영향을 갖는다는 말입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바로 앞에서 했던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하고 예시를 통해서 뒷받침을 하고 있죠. 예를 들어서 the use of social media, 소셜미디어를 사용하는 것은 까지가 주어이고 means that 의미를 합니다. 목적어 자리에 that절이 왔는데 we have less need, 우리가 덜 필요성을 갖는다는 것을, 그러니까 필요성이 줄어든다는 것을. 어떠한 필요냐면 to부정사 부분이 형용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Need to interact with others directly. 다른 사람들과 직접적으로 소통할 그런 필요성이 덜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This distancing of communication. Distancing은 거리두기라고 해석을 할 수 있고 이러한 소통의 거리두기는 까지가 주어이고 has real implication for children's development. 아이들의 발달에 있어서는 아주 큰 실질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If learning to communicate with others까지가 if절의 주어이고 이 if절의 주어는 동명사구입니다. Learning, 배우는 것인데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을 배우는 것이라고 동명사 형태의 주어가 쓰였기 때문에 동사에도 단수 수일치를 써서 동사가 is가 됩니다. 바로 앞에 others라는 명사가 있다고 are로 헷갈리면 안 됩니다. Is a skill, 기술인데 어떤 기술이냐면 하고 주격관계대명사 that이 나왔고 이번에는 별다른 제약이 없으니까 which로 바꿔 쓸 수도 있습니다. A skill that develops, 발달하는, with practice, 연습과 함께 발달하는 그런 기술이라면 이제 if절이 끝나고 주절이 시작되는데 Children's constant use of social media, 아이들의 지속적인 사용, 소셜미디어의 사용은 까지가 주어이고 핵심 주어는 그 중에서도 use입니다. 지속적인 사용은 reduces the experiences, 경험을 감소시킵니다. Reduce가 동사 그리고 experience가 목적어인데 어떤 경험이냐면 하고 뒤에 첫 번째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옵니다. They have. 그래서 사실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혹은 which가 생략되어 있는 관계대명사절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with which to learn social skills 부분이 또 한 번 experience를 꾸며주는 형태가 됩니다. 이 관계대명사 플러스 to부정사구는 원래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관계대명사 절과 의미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형태이기 때문에 전치사를 빼놓지 않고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고 전치사와 관계대명사가 같이 나왔기 때문에 that으로는 바꿔 쓸 수 없습니다. 만약에 전치사를 뒤로 남겨두고 혼자 나왔다면 가능하겠죠. 그리고 with which to learn social skills. 사회적인 기술을 배울 수 있는 경험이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 만약에 절의 형태로 생각을 해본다면 with which they can learn social skills. 그들이 그것과 함께, 요 which는 선행사가 experience죠. 경험과 함께 사회적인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이라는 의미에서 주어와 동사가 생략되고 to부정사구로 대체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보면 McLuhan asserts that, 맥루한이 주장합니다. 동사 다음에 목적어 자리에 that절이 왔고 that we are so focused on the content of the technology that 하고 거리가 조금 있긴 하지만 우리가 많이 봐왔던 so that 구문이 쓰였습니다. So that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라는 의미이죠. 너무 focused, 집중을 한 나머지 어디에 집중하냐면 on the content of the technology, 그 기술의 내용적인 부분에만 너무 집중을 한 나머지 그래서 we neglect, neglect 하면 게을리하다 라는 의미이죠. 게을리합니다. 무엇을 게을리하냐면 to notice, 알아차리기를. 무엇을 알아차리냐면 the influence of the technology itself on people. 그 기술 그 자체의 영향, 사람에게 미치는 그 영향을 알아차리는 것을 게을리합니다. 이 to부정사에서 쓰인 동사 notice 다음에 목적어 자리 influence라는 명사가 왔는데 이렇게 influence는 어디에 미치는 영향인지를 밝혀주고 싶을 때에는 전치사 on과 함께 쓰입니다. 그래서 무엇에 미치는 영향인지에 대해서 of 전치사구가 그리고 어디에 미치는 영향인지에 대해서 on 전치사구가 온 것이죠. 그리고 of 전치사구 안을 한번 보면 테크놀로지를 강조하기 위해서 강조용법으로 쓰인 재귀대명사 itself도 있습니다. 기술 그 자체가 인간에게 미치는 영향을 알아차리는 것은 게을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용적으로 이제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것은 기술의 내용이라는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SNS를 사용할 때 거기에 쓰여지는 우리가 보는 컨텐츠들이 clean한가 이 부분은 집중을 하지만 SNS 자체를 사용하는 것에 대한 영향은 경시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번 지문에서는 이 기술 그 자체가 미치는 영향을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글에서 언급된 예시 중에 하나가 아이들의 소셜미디어의 사용이죠. 우리가 보통 아이들이 소셜미디어를 사용할 때 그 소셜미디어에 담긴 내용들이 폭력적이진 않은지 이런 부분을 더 많이 살피지만 사실은 소셜미디어를 사용하는 것 그 자체, 그러니까 테크놀로지를 사용하는 것 그 자체가 아이들에게 영향을 미친다. 예를 들어서 아이들에게 상호작용 스킬이라는 것은 아이들이 직접적으로 경험을 하면서 배워야 되는 것인데 아이들이 소셜미디어를 사용하는 것 자체가 그 경험의 횟수를 줄여주기 때문에 social skill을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더 줄어들게 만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보면 This observation is certainly true. 이러한 관찰은, 소견은 오늘날 분명히 사실입니다.
We focus on, 우리는 집중을 하는데 what the technology provides, 기술이 제공하는 것에 집중을 합니다. Focus라는 동사는 이렇게 뒤에 무엇에 집중하는지 밝혀주고 싶을 때 전치사 on을 쓰고 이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what절이 왔습니다. 기술이 제공하는 것이라고 해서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라고 볼 수 있고 the thing that과 같은 형태로 바꿔 쓸 수 있는 형태이죠. 그리고 기술이 제공하는 것. 예를 들어서 비디오, 영상이라던가 텍스트 메시지나 소셜미디어와 같이 기술이 제공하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고, 그러나 we fail to consider. 우리는 고려하는 것에 실패합니다. 고려하지 않습니다. Consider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간접 의문문 형태의 의문사절이 왔는데 어떻게 라는 의문사 그리고 The very act of using these advances까지가 길지만 주어 그리고 shape us가 각각 동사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the very act 행동인데 행위 그 자체인데 이러한 발전된 기술을 사용하는 그 행동 자체가 우리를 형성하는지, 그러니까 우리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앞서서 말했던 콘텐츠에 집중한다 라는 것이 기술이 제공하는 것에만 집중한다라는 말이고, 그리고 또 우리가 기술 그 자체가 미치는 영향은 경시한다 라는 부분이 다시 한번 마지막에서 기술을 사용하는 그 자체가 우리를 어떻게 형성하는지에 대해서는 고려하지 않는다 라고 똑같이 표현이 됐습니다.